현재 금액은 대지권의 금액에도 못 미치는 금액이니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이나 귀농귀촌, 별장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황금 같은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땅집 정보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수도권과 가까운 위치이며 관광지와도 가까워 더욱 관심 가는 매물입니다. 귀농귀촌을 원하지만 전원주택이 두려운 분들에게는 좋은 매물이 될 것입니다. 2020년에 사용 승인되어 더욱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하락의 떡락까지 오늘의 매물 가격 보시면 더욱더 특별한 매물이 될 것입니다. 물건의 자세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더 좋은 매물을 찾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여기가 오늘의 매물입니다. 물건지 옆으로는 맑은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5, 6m 정도 되며 차량 교행도 가능해 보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약 344평 정도 되며 대지권은 39평 정도 있습니다. 주택은 4층짜리 연립주택이며 물건지는 2층 201호이고요. 공급 면적은 29평 정도 됩니다. 여기 포장도로를 통해 진입하면 됩니다. 물건지 주위로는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20년이라 건물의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물건지 뒤편의 모습입니다. 주차할 공간도 넉넉해 보입니다. 산 너머에 아파트가 있는 곳이 시내라 웬만한 편의시설은 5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자세히 살펴보면 포장되어 있으며 세대당 한 대 이상은 가능해 보입니다. 물건지는 여기 2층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외관을 가까이서 봐도 깨끗한 물건이네요. 주택은 농경지에 위치하며 자그마한 텃밭도 있습니다. LPG 벌크통이 보입니다. 건물 앞쪽으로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파쇄석이 깔려 있습니다. 주택 앞으로 조경수도 있으며 화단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보입니다.
여기가 공동현관이고요. 휠체어 경사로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작동되고요. 2층에 201호이며 현관도 새것 같아 보입니다. 딩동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치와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오늘의 물건은 남양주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가평읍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왼편 1호는 포천시가 위치하고 우측 아래로 홍천군이 있으며 왼편으로 남양주시가 있습니다. 물건지 인근으로 유명산들이 즐비하고요. 가평역과 가평터미널, 자라섬과 남이섬이 있어서 관광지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가평역, 경춘선은 1분 거리에 있으며 가평터미널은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가평군청과의 거리는 2.5km 떨어져 있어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물건지 5분 거리 인근에는 시내가 있어서 편의시설 환경은 매우 좋습니다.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옥션통은 세일 중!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토지는 공동주택이므로 대지권으로 가지고 있으며 344평 중 39평 정도 됩니다. 대지권의 감정가는 7,640만 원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20년이라 신축 수준이며 공동주택 4층 중 2층입니다. 건물의 2층 평수는 24.7평, 건물의 감정가는 1억 1,460만 원입니다. 그래서 대지권과 건물의 전체 감정가는 1억 9,100만 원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66%나 떨어져서 폭삭 주저앉은 금액 6,500만 원 정도입니다. 6,500만 원은 대지권의 금액에도 못 미치는 금액이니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이나 수도권 인근의 별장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황금 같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내 매물을 판다고 생각하시면 이 가격에는 너무 아까운 금액이라는 생각에 동의하시죠? 이 매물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 650만원 정도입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6월 19일 오전 10시 30분이며 현재 4차 진행 중입니다. 오늘 물건은 전체 감정가가 거의 2억 정도 됩니다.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의 34%밖에 안 되는 금액이니 권리 분석까지 잘 들어보시고 꼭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옥션통에서는 인근의 실거래가 정보와 경공매 진행 물건, 그리고 인근 매각 사례 금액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 응찰하실 분은 확인하시고 한 푼이라도 아끼시기를 추천합니다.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경매, 그래서 필수시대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정평가 이어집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동향입니다. 건물의 호별 배치도를 보시면 이렇고요. 외부에서 보면 여기 끝집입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현관을 들어서면 침실은 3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있고 발코니 공간도 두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은 2개입니다. 구분 건물의 감정평가 요항을 보면 위치와 주위 환경은 농가주택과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농촌지대로서 교통 상황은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하고 노선버스 정류장이 근거리에 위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3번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4층건으로서 외벽은 몰탈 및 벽돌이 페인팅 마감, 내벽은 몰탈이 벽지 및 일부 타일 마감, 창호는 새시 창호입니다. 이용 상태는 연립주택으로 이용 중이며 설비 내역 살펴보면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승강기 설비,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형상 및 이용 상태는 사다리형의 토지로서 남서측 인접도로와 대체로 평탄하며 연립주택 부지로 이용 중이고 인접도로의 상태는 본건 남서측으로 노폭 약 4m에서 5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및 제한 상태는 도시지역이며 자세한 내용은 읽어보시고 참고하시면 되며 공부와의 차이 없고 기타 참고사항은 임대관계 미상이라는 내용입니다. 감정평가 마무리하고 빠르게 권리분석 이어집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분석을 해놓은 것이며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는데 같이 확인해 볼까요? 옥션통이 한눈에 보기 쉬우니 여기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차인 및 점유자 현황을 보면 한 분이 주거임차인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말소 기준일은 2021년이고 전입일자는 2023년이라 말소 기준일보다 늦어서 대항력은 없습니다. 소액임차인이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 2천만 원 받으실 수 있으며 배당 요구하셨습니다. 배당 요구는 배당금 받고 나가겠다는 의미이니 인도하기는 수월한 물건이라 더욱 좋은 매물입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에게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됩니다. 집합 건물의 등기부도 살펴보았죠. 말소 기준 권리 아래로 모두 말소되고 그래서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땅집 정보통은 다음에도 좋은 매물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알림을 전체 설정으로 하시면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통하였느냐?
정상가로 향하기 전 마지막 할인 찬스. 늦으면 또 후회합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기필코 통하고 말 것이야.